디모데후서 2장 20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릇의 비유를 들어서 말씀을 해 주십니다. 이 그릇에 하나님께서 그 생명의 물을 계속해서 부어주고 계시죠. 근데 그 그릇의 분량에 넘쳐나는 물을 부어주면은 그 물은 넘쳐나서 주변을 젖게 만듭니다. 이 모습이 바로 충만입니다. 충만. 모든 사람의 삶은 바로 이렇게 충만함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뒤에 벽에 있는 그림, 와, 너무 이쁘죠? 저는 저걸 보고 벚꽃 구경 가야겠다. 이게 <laughs> 마음에 이제 아름다운 하나님께서 유혹을 주고 <laughs> 계시는 것 같아요. 물질이에요. 물질인데도 저희는 영향을 받습니다. 아무것도 안 해도요, 사람들은 다른 이들에게 영향을 다 주고 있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보십시오. 세대를 본받지 말라. 세대를 본받게 되면은 그들과 똑같아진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들과 똑같아지면은 별 감흥이 없어요. 왜? 똑같으니까. 그래서 교회가 세대를 본받게 되면은 사람다워지면요, 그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은 교회에 대한 감흥을 못 느낍니다. 특별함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교회는 사람다움이 넘쳐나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다움이 넘쳐나는 곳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선은 우리에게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까요? 끼리끼리? 아니면 혼자서 있는 그 거룩한 모습? 아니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당신의 선을 우리라는 공동체로 나타나기를 원하십니다. 주기도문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을 때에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이 없는 공동체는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아닐 겁니다. 같이 이렇게 모이고 있어도요, 서로가 서로를 등한시하고 적대시하며 원수 맺어진 관계 속에 있는 이 모습이라고 한다면 이 모습은 과연 공동체냐 말이겠습니다. 모래 위에 지은 집이겠죠. 바람이 불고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면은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에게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교회 공동체라 생각을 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증인은 예수님을 직접 보고 듣고 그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 사도이겠죠. 그리고 그것을 자신 안에서만 웅크려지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나가서 아니면은 가까운 공동체 안에서라도 주변의 사람들에게 자기가 경험한, 즉 예수님의 복음을 선하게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이 바로 증인인 겁니다. 그렇죠? 복음은 회복이죠. 우리가 죽음에서 생명으로 회복된 것처럼. 그리고 그 생명이 우리에게 자유를 준 겁니다. 그래서 복음은 자유예요. 이 자유가 우리에게 안식을 주는 것이고요, 평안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을 먼저 경험한 이 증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놀라운 축복이 필요한 이들에게 증인들을 통한 선한 영향을 끼치게 함으로 인해서 그들도 복음에 의한 회복과 자유와 평안과 안식을 누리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이런 공동체가 바로 선교적 공동체가 아닐까요? 네. 그렇다면은 이 시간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항상 계속해서 진행되어져 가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에요. 그럼 우리는 지금 이렇게 함께 모였었을 때에 어떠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가 있을까? 어떤 방법이 있겠습니까? 하나죠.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내가 경험한 하나님을 내가 좌절과 절망 가운데에서 너무나도 힘들어하고 있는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다른 그 도움을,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히 받았던 그 선한 영향력을 가진 그 사람과의 만남을 통해 회복되어지고요, 자유하게 되고요, 그로 인해서 내 마음에 평안이 임하게 될 때에 그 안식을 누렸던 그것을 우리는 다른 이들에게 기도함으로 영향력을 줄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걸 위해서 우리를 이 자리에 또 모이게 하셨으리라 생각이 되어져요. 그것을 구하고 그것을 찾고 그리고 그 열매가 풍성히 있는 문이 열릴 때까지 우리를 통해 선교적 기도를 하나님은 하기를 원하신다. 아버지께서 그 뜻을 우리에게 나타나기를 원하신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찬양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놀라운 사랑, 저는 이 찬양을 참 좋아합니다.
말을 할 수 없는 그 고통 속에서도요, 신음밖에 안 나오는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제 소리를 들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디선가 모르게 좋은 만남을 허락해 주시고 그 사람들이 또 저와 함께 기도함을 통해서 회복해 하셨음을 참 많이 경험한 것 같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그런 경험 많으시죠? 예, 벚꽃 구경 안 가고 여기 있는 것 자체가 은혜인 거예요. 그렇죠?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예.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래서 이 찬양을 함께 부르실 때에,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그 구원의 기쁨, 그것을 다시금 하나님이 더욱더 풍성하게 회복됨으로 말미암아 다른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우리의 선한 영향력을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사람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조금만 빨리 할게요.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아멘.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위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보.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다시 한 번 더 믿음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우리 다시 한 번 더 간절하게 선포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아멘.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보지라.
아멘. 이 시간
합심해서 기도할 때에요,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복음의 능력에 의한 회복과 자유, 그리고 평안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이 선하신 은혜가 필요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그들도 내가 경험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주여 한번 해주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나의 신음에도 응답하여 주시고 내가 어디에 있든지 주님께서는 그 어둠 속에 그 좌절과 절망과 고통 속에 있었던 나에게 하늘문을 활짝 여시어서 그 생명의 빛을 비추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가야 할 길을 인도하여 보게 하시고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주님께서 그 길을 걸어가게 하심으로 인해 아버지여, 이 시간 주님의 몸된 교회에 나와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에게 아버지께서 그 주신 사랑, 그리고 그 복음의 능력과 회복과 치유와 그리고 완전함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평안으로 참된 안식으로 주님께 찬양드리고 기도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여, 우리에게 주의 사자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 낙원제일교회에 하나님의 마음에 품은 선교적 공동체의 비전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하늘의 충만함의 은혜의 선한 영향력을 이 시간 기도를 통하여서 내가 경험한 하나님을, 그 하나님이 경험이 필요한 연약함 가운데에 신음하고 있는 목소리도 안 나오는 그 고통 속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여, 그들의 이름이 기억나게 하여 주시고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할 때마다 나를 구원하신, 나를 회복케 하여 주신, 나를 완전케 하신, 나에게 주신 자유로 말미암아 이 시간 내가 마음껏 누리는 하나님의 그 평안과 안식을 그들도 누릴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들에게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그들이 거하고 있는 곳에 하늘문을 여시어 그 생명의 치유의 광선을 비춰주시고로 말미암아 그들도 내가 경험한, 우리가 경험한, 우리 교회가 경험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을 그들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우리 교회가 단순히 나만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합심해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명을 발견하고 그 주신 은혜를 우리 안에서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눈물이 있는 그 장소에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길대로 순종으로 가게 하여 주시어서 선교적 믿음의 공동체의 삶을, 선교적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참된 증인들이 되길 원하오니 주님, 우리를 마음껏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께서 기도하게 하여 주신 것은 그 기도에 응답하겠다는 이 약속의 말씀이 있기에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허락하여 주셨음을 믿습니다. 그 기도를 응답하시는 주님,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은 선하신 분,
그 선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가 참된 행복을 누리기를 원하신다 약속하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를 마음껏 사용하여 주시고 그 은혜 속에서 우리가 거하게 하여 주셔서 항상 기뻐하는 삶을 살게 하시며 세상 누가 보더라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감사가 넘쳐나는 모습을 통하여 그들이 부러워하는 믿음의 공동체, 그들이 잊고 싶어하는 그 은혜의 공동체가 되어가는 우리 낙원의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과 우리 낙원제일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우리 오늘 눈물로,
우리 오늘 눈물로 하늘에 씨앗을 심는다. 꿈꿀 수 없어 무너진 가슴에 저들의 푸른 꿈 다시 돋아나도록 우리 함께 땀 흘려 소망의 길을 만든다. 내일로 가는 길을 찾지 못했던 저들 노래하며 달려갈 그 길, 그날에 우리 보리라. 새벽 이슬 같은 저들 일어나 뜨거운 가슴 사랑의 손으로 이 땅 치유하며 행진할 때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 피어나고 푸른 은혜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 함께
우리 다시 한 번 더 고백할까요? 우리 오늘
눈물로 하늘에 씨앗을 심는다. 꿈꿀 수 없어 무너진 가슴에 저들의 푸른 꿈 다시 돋아나도록.
아멘.
우리 함께
땀 흘려 소망의 길을 만든다. 내일로 가는 길을 찾지 못했던 저를 노래하며 달려갈 길, 그날에 우리 보리라. 새벽 이슬 같은 저를 일어나 뜨거운 가슴 사랑의 손으로 이 땅 치유하며 행진할 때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 피어나고 푸른 흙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 함께 그날에 우리 보리라. 그날에 우리 보리라. 새벽 이슬 같은 저를 일어나 뜨거운 가슴 사랑의 손으로 이 땅 치유하며 행진할 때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 피어나고 푸른 흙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 오래 황폐하였던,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 피어나고 푸른 흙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 함께 보리라.
아멘. 이 시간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합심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에게 주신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하나님의 선함을 이제는 세상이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분열과 상처가 가득한 곳에 복음의 능력으로 치유와 회복과 하나님의 평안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이요, 하나님의 선한 열매가 가득한 그 회복된 하나님의 나라를 걸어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시 한 번 더 주여 한번 외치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이제는 우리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서, 우리 낙원제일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선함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마음껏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한 그 하나님의 축복의 길을 활짝 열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것을 허다한 모든 죄를 덮는 그 하나님의 사랑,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씻기신 보혈의 능력, 그 십자가의 복음으로 회복되어진 자유와 평안을 그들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분열과 상처가 가득한 곳에 복음의 능력만이 그들의 모든 아픔을 치유하게 되고 또한 그들이 회복되어짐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은혜 가운데에 주어주시는 그 놀라운 회복이 있을 때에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평안을 맺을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 낙원제일교회를 통하여서, 우리 낙원의 모든 성도님들의 한 분 한 분의 그 삶을 통하여서 그 분열과 상처가 가득한 곳에 하나님의 선한 영향을 미치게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회복케 하여 주시고 자유케 하여 주시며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평안과 안식이 넘쳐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다음 세대를 살아갈 우리 자녀들이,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의 선한 열매가 가득히 회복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것을 우리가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푸른 의의 나무가 가득한 그 세상을 달려가는 우리 자녀들의 모습을 우리가 보기를 원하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이 모든 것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들으시고 응답되어지는 그날까지 성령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힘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행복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계시기에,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우리의 부족함에, 우리의 연약함에 구할 때마다 응답해 주신다는 이 확신을 우리에게 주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 우리는 너무나 행복합니다. 이 세상의 사람들, 고민 있고 슬픔이 있고 아픔이 있어도 향할 곳이 없고 부르짖을 곳이 없는데 우리에게는 이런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여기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다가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마음에 외로워하는 그들에게, 슬픔과 고통과 아픔이 있는 그들에게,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그들에게로 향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들에게 복음이 증거되기를 원합니다. 복음이 그들을 자유케 하며 복음이 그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기에, 우리가 믿기에, 우리가 그렇게 경험했기에 하나님, 우리들 그들에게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입술의 지혜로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낙원제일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아버지, 이 예배당에, 이 자리에 복음을 알지 못했던 이들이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이곳이 방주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세상 밖에 있던, 세상에 있던 그들이 이 방주로 들어오기를 원합니다. 이곳이 그들로 인하여 가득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와 함께 손을 들고 찬양할 수 있는 아버지, 이 세상 사람들을 구원할 수 있는 그런 선교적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내 자리를 기꺼이 주겠습니다. 내가 기뻐한 것을 그들과 나누겠습니다. 그들에게 영원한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시고 우리를 찬양하고 기도하게 하시는 것 감사합니다. 우리가 누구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제 우리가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예물 드린 손길들 있사오니 아버지 받아주시고 기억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으로 쓰임받은 이기업 목사님, 아버지 이 시대를 위해서 잘 준비된 목회자 되게 하시고 말씀으로 또 기도로 훌륭한 성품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준비되어서 하나님 저들에게 주신 그 양무리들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찬양으로 임마누엘 찬양대도 아삽 체임버 사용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또 패스웨이 사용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필요한 것 하나님이 채우신다고 하셨사오니 아버지 채워 주옵소서. 더 많은 패스웨이 우리 찬양팀 이 앞에 서게 하시고 우리 찬양대 더 많은 성도들이 앉아서 서서 입술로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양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방송과 예배와 안내를 위해 쓰임받은 헌신자들, 또 어린이들을 가르치는 우리 선생님들 아버지 은혜를 주시고 내가 성도로 이 자리에 앉아서 기쁨으로 예배하지만 그러나 우리 교회에 필요한 곳곳 그 자리에 하나님 서겠다고 하는 이런 자원자들이 나오게 하시고 그래야 교회가 아름답게 채워지며 아름답게 섬기며 봉사하는 이들로 가득 찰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시간 치유기도 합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주의 백성들이 머리 숙여 간구합니다. 연약하고 나약한 저들의 모습을 불쌍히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마음과 생각의 몸에 병든 이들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들을 불쌍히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들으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믿음으로 확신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창조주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역사를 소망합니다. 절망이 소망으로 변화되게 하시고 마음에 힘들고 어려운 일이 기쁨과 감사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나사렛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더럽고 추악한 귀신들아 병마야 하나님의 사랑하는 성도들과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떠나갈지어다. 썩 물러갈지어다. 물러가서 다시는 돌아오지 말지어다. 성령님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모든 성도들의 삶과 생각과 마음과 그들의 시선과 그들이 들리는 모든 곳에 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영육간의 강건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께 기쁨이 되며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선한 목자 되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위로하심이 영혼을 살리기를 소망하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소망하며 복음을 전하기를 소망하는 사랑하는 낙원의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